아, 이번 신곡인가 봐요.
그렇죠.
어떤 스타일이죠?
어우, 도시 아이들 스타일? 80년대 스타일?
아, 우리 김창남, 창남형 스타일?
장남형 스타일.
박일서형을 좀 섭외를 해야 되나? 피처링으로?
일서형 섭외하면 좋지.
한번 섭외 한번 해볼게요.
그렇지. I feel so good, she's the moonlight girl. I feel so good, she's the moonlight girl. Oh yeah.
기대할게요.